참 예수님, 오늘은 9월 5일 평화의 아침 인사드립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루카복음 4장 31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권위에 대한 도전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의 가파르나움 고을로 내려가시어 안식일에 사람들을 가르치셨는데 그들은 그분의 가르침에 몹시 놀랐다. 그분의 말씀에 권위가 있었기 때문이다. 마침 그 회당에 더러운 마귀의 영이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크게 소리를 질렀다. 아, 나자렛 사람 예수님, 당신께서 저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희를 멸망시키러 오셨습니까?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꾸짖으시니 마귀는 그를 사람들 한가운데에 내동댕이 치기는 하였지만 아무런 해도 끼치지 못하고 그에게서 나갔다. 그러자 모든 사람이 몹시 놀라 이게 대체 어떤 말씀인가? 저희가 권위와 힘을 가지고 명령하니 더러운 영들도 나가지 않는가 하며 서로 말하였다. 그리하여 그분의 소문이 그 주변 곳곳으로 퍼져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권위는 힘입니다. 권위는 통솔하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통솔하는 사람은 힘을 발휘합니다. 이 힘은 내리 누르는 것이 아니라 결단을 하고 추진을 해야 할 때 쓰입니다. 또한 권위는 약자에게 힘을 발휘할 때는 안아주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드러납니다. 권위를 사용하는 사람은 자신의 한계를 알며 그 한계 위에 권위에 대해 복종합니다. 맹종이 아니라 복종입니다. 더 큰 권위, 그 힘에 대해 알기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권위의 한계, 권위 있는 자에게 해야 할 기본 예우를 할 줄 알면 소통은 잘 이루어집니다. 권위에 대한 그 힘에 대한 파악을 제대로 하는 사람은 자신이 권위가 있어졌을 때 그 힘을 잘 사용합니다.
간혹 책임자가 되면 그 힘을 휘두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대로 배우지 못해서 그렇고 이러한 사람은 자신을 보는 훈련을 단단히 해야 합니다. 권위는 부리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고 환경이든 사람이든 보다 나은 상태로 이끌어가는 사랑스런 리더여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 앞에 굴복한 마귀는 그분의 권위 앞에 불복합니다. 간혹 권위에 도전할 때가 있다면 그것은 공동체 유익을 위한 참다운 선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럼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